아, 그거는 산소가 부족해서 그런 거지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. 예, 착각입니다. 착각. 그건 기분 탓이에요. 기분 탓. 예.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내부적인 혁신을 하는 행사라고 할까요? 재밌으실 겁니다. 예.
세 달 정도 기획하고 이렇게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
안녕하세요. 정부혁신 어벤져스 멤버 조홍빈입니다.
정부혁신 어벤져스 뭐였죠? 정부혁신 콘서트를 우리 방통위 직원들에게 널리 알리고자 왔습니다.
기술로 그냥 더 이상
정직이 아니고
어.
혁신을 해보려고.
가지고 이쪽에서 해도 될까요?
그러니까 더 이상해. 시작해.
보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오늘 사회를 맡게 된 혁신기획 담당 배태민 사무관입니다.
과에 근무하는 김은수입니다.
이용자 보호법에 위반한 상황에서 이번 이용자 정책도 통신 문제조직팀에서.
Commerce 어떻게 진행해야 되냐, live commerce 말씀드리면 이 TV 홈쇼핑이 모바일로 들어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
아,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고, 아, 네, 다 빨리 올라오네요. 방통위에 대한 애정이 대단하신 걸로 알겠습니다. 네.
준비 과정이 힘들었긴 했는데요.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.